아, 제가 오늘 아침 일찍 나와서 가려던 노지 캠핑장이 있었는데 거기가 막혔더라고요. 이게 길 가다가 그냥 보이는 곳을 내려왔어요. 뭐 화장실 뭐 이런 것도 아무것도 없고 뭐 어차피 똥만 안 마려우면 되니까. 그래서 오늘은 전 여기서 캠핑하려고 합니다. 벌써 텐트를 다 쳤어요. 아침도 못 먹고 계속 이러고 있어가지고 그냥 빨리 밥 먹고 그냥 진짜 오늘은 그냥 놀다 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 여기 주변을 좀 보여드리면은 앞에는 저기 차도입니다. 차도 그냥 차 다니고 있고, 이 앞에는 그냥 뭐 조그마한 그냥 뭐 개울 흐르고 있고, 아까 그분들 보니까 꺽지 같은 거 막 잡으러 가시는 것 같던데 여기가 조금만 더 깊었으면은 약간 고기 잡을 맛 나겠다. 저 뒤쪽으로는 되게 큰 고기들도 지금 많이 보이는데, 그래서 되게 지금 조용하고 좋아요. 그래서 저는 요렇게 그냥 혼자 이렇게 사이트 자리 잡았습니다. 아, 일단 너무 배고프니까 일단 밥이나 좀 먹고. 아니 그 뭐야, 비마트 보니까 아니 먹을 게 너무 많더라고. 그래서 막 고르고 고르다가 결국 오늘 제가 고른 건 뭐냐면 이겁니다. 이거 쿠캣 양념 닭갈비. 어? 뭐 근데 안에 내용물이 이렇게 많진 않네. 그래서 두 개, 쿠캣 양념 닭갈비 두 개, 이거를 먹을 거예요. 이 닭갈비에 곁들일 각종 야채들, 닭갈비에 뿌려 먹을 체다치즈. 그래서 사실 맥주도 하나 먹을라 했는데 두세 시간 뒤에 집 가야 되니까 맥주는 그냥 안 먹고 오늘은 그냥 콜라에다가 먹겠습니다. 뭐 요렇게만 있으면 뭐 밥 뚝딱이지 뭐. 일단 뭐 파기름을 내야 된다 그러더라고. 일단 파를 이 정도 맞겠지. 이만큼 되겠지 뭐, 이 인분이면. 그리고 양파. 그래, 모양은 이러면 어때? 맛만 있으면 되지. 여기에 불판은 이미 달궈졌으니까 이제 기름을 낼게요. 이 정도 넣으면 되는 건가? 조금 많은 것 같기도 하고 기름이. 자, 됐고 이제 여기에 이걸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오, 오. 아 맞다, 이거 약불로 하라 그랬었는데. 아 이제 기억이 나네. 파가 몇 개 벌써 탔어. 일단 잘 볶아줄게요. 이 위쪽에 두겠습니다. 사람들이 많이 추천해주더라고요, 블로그에서. 물론 다 광고겠지만. 음, 양념 맛은 나쁘지 않아. 아, 냄새는 기깔나네. 아까 전에 만들었던 이 파기름을 이렇게 넣어줘요. 음, 그러면 여기에 딱 반만 치즈를 넣고 나의 치즈 닭갈비. 아, 훌륭하죠, 이 정도면. 아, 치즈도 두 개 사올걸.
와, 아 진짜 맛있다. 아 미쳤다. 세 시 넘어서 첫 끼 먹으니까 하긴 맛 없을 수가 없지. 이거 아마 다 태웠어도 맛있었을 거야. 닭갈비 다 잘라주고 요 정도? 밥 남은 거 털어 넣고, 일단 이, 이 치즈 하나는 옆에다 고기 모셔두자. 살포시 얹은 고추장 조금. 마지막엔 깻잎 두 장. 끝났습니다. 닭갈비 볶음밥. 아, 밑에가 바삭해. 음. 아, 물만 좀 차 있었으면 여기서 낚시해봐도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지금 거의 한 시간 반 동안 밥 먹은 것 같은데 해가 떨어지니까 벌써 약간 지금 좀 추워진다 이제. 음. 옆에도 차가 들어왔는데 여기는 낚시하러 가셨어요. 저 위에 보이는 차들도 다 낚시하러 갔고, 그래서 전 혼자인데 저는 오늘 간만에 진짜로 오랜만입니다. 오늘 여기서 혼자 이렇게 캠핑하기도 했고, 뭐 많진 않아요. 많진 않지만 쓰레기 간만에 한번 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름 모를 이곳 쓰레기 줍기 시작! 지금 뒤에 해가 지고 있죠? 다섯 시 반 정도 됐는데 이제 진짜 좀 슬슬 추워지는 것 같아. 뭐 빠르면 다음 주 아니면 다다음 주에 쉘터로 바꿔가지고 이제 좀 동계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도 슬슬 이제 동계 준비하셔야 되니까 어, 따뜻하게 우리 잘 준비하자고요. 오늘은 뭐 애초에 생각했던 것과는 좀 다른 방향으로 흘러서 이렇게 길 가다 보이는 곳에 이렇게 잠깐 정차해서 이렇게 캠핑했는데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좀 되게 재밌었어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어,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끝!